XRP가 단기 조정을 겪고 있지만 시장에서는 여전히 매수 심리가 살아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이달 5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 핀볼드는 XRP가 2.20달러 저항을 돌파하지 못하고 조정을 받았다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공매도 비율은 오히려 크게 낮아지며 시장 전반의 투자 심리가 유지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시장 데이터 분석업체 코인글래스에 따르면 최근 12시간 기준 XRP의 롱 포지션은 55.07%, 숏 포지션은 44.93%로 집계됐습니다. 매도보다 매수가 우위를 보이고 있는 수치입니다. 현재 XRP 가격은 2.13달러 선에서 움직이고 있으며 1일 기준으로는 2.38% 하락했습니다. 기술적 지표인 RSI는 38 수준으로 과매도 구간에는 아직 이르지만 반등 여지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2.14달러 부근에서 두 차례 반등이 있었던 점은 수요가 유지되고 있다는 신호로 읽힙니다. 한편 리플은 이달 초 lockup에서 해제된 10억 개의 XRP 중 7억 개를 다시 잠갔습니다. 이에 따라 단기 매도 압력은 일정 부분 완화된 것으로 평가됩니다. 시장 전반적인 조정세와 매수 피로가 가격 하락을 유도한 가운데 특별한 악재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간의 소송이 긍정적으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심리회복의 핵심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는 기대감도 살아있습니다. XRP를 둘러싼 심리가 하락세에도 불구하고 일정 수준 지지를 받고 있는 가운데 향후 반등의 발판이 마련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